안녕하세요. 한밭대 학생 여러분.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학생 여러분 모두 지치고 힘든 시간임에도 잘 이겨내 주시고 면학에 힘써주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절의 변화와 함께 아, 다가온 중간고사 기간에도 더욱 힘내서 모두가 원하는 학업 성과를 이루시길 바라며 학교에서도 여러분들을 지원하기 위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를 준비해 나가야 하는 시기에 우리 대학 도서관에서도 스며들다 책 그리고 도서관이라는 주제로 제이십사 회 도서관 문화 행사와 풍성한 사전 행사를 준비하였으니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제이십사 회 도서관 문화행사 주간은 십일월 일일부터 이 주간 일정으로 한밭 도서나눔전, 저자와의 랜선 만남, 도서관 속 영화관, 독서 마일리지 및 모범 이용자 시상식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본 행사 기간에 앞서 시월 팔일부터 중간고사 기간 삼 주 동안에는 여러분을 격려하기 위한 사전 행사로 에스엔에스 홍보 이벤트, 언택트 햄버거 데이, 오징어 스탬프 게임 등을 마련하였으니 많은 학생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시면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를 극복해 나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 대학은 앞으로도 학업과 독서, 문화가 어우러진 학생 참여 행사를 확대해 나가 여러분들의 미래 성공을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도서관 문화 행사가 학생, 교직원 등 교내 구성원과 지역 주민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명실상부한 문화축제로 더욱 거듭나길 기원하며 모두 모두 힘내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